네, 보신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먹는 급식 안전하지 않았습니다. 안산 유치원 식중독 사태와 같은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정부도 대책을 내놨는데요.
네, 보존식 관리를 강화하고 영양사도 더 많이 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자세한 내용을 금창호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. 어서 오시죠.
안녕하세요.
네. 네. 자, 최근 안산 유치원 식중독 사태 때도 그렇고 이렇게 해당 유치원이 좀 보존식을 제대로 부-, 그런 보관을 해야 하는 규정을 지키지 않아서 문제가 돼 왔는데 앞선 리포트에서 보니까 이렇게 해온 곳들이 좀 통상적으로 많았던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일단 급식 재료를 일주일 동안 남겨서 식중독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원인을 찾도록 돕는 게 이 보존식인데요.
네.
원아가 쉰 명 넘게 있는 곳이라면 반드시 이걸 보관해야 합니다. 근데 앞서 보셨듯이 의무사항을 지키지 않은 곳이 속출했고요. 어, 근데 더 큰 문제는 원아가 쉰 명이 되지 않는 곳이면 이렇게 보존식을 보관할 의무조차 없단 겁니다.
음.
그래서 정부가 모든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보존식을 의무적으로 남겨놓도록 법을 개정합니다. 또 보존식을 고의로 없애거나 보관하지 않으면 삼백만 원의 과태료도 내야 되고요.
예.
예.
어, 또 식중독 원인 조사를 할 때 고의로 방해를 할 때는, 어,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습니다. 그 안산의 A 유치원도 보존식을 보거, 보관하지 않아서 이 식중독 원인 규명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고 원인도 결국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
예.
어, 학부모들은 이에 대해서 이 유치원 원장이 보존식을 고의로 폐기를 해서 증거인멸을 한 게 아니냐 하면서 경찰에 고발을 하기도 했습니다.
네. 음. 사실 우리가 식중독을 좀 그런 막는데, 방지하는 데 있어서 영양사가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는 없는 곳도 많았다고 해요. 앞으로 이런 전문 인력이 좀 더 보강된다고 하죠?
네, 그렇습니다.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전국 어린이집과 유치원 사만 사천여 곳 가운데 구십 퍼센트는 이 영양사가 없어도, 영양사를 두지 않아도 됩니다. 어, 관련법상 원아 백 명 이상인 기관, 기관만 영양사를 의무적으로 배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.
예.
어, 그래서 정부는 일단 교육청에 전담 인력을 배치하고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에 인력을 충원해서 원아 백 인 미만인 곳의 급식관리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근데 현장에서는 영양사가 있더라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가 많습니다. 영양사 한 명이 최대 다섯 곳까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일주일에 한 번만 어, 유치원에 가더라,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가더라도 영양사가 있는 것으로 집계가 되는 겁니다.
음.
예.
어, 실제로 영양사 배치 의무가 있는 사립유치원 이천여 곳 가운데, 어, 유-, 다른 곳에 가지 않고 한 곳에서만 일하는 영양사가 있는 곳은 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어, 이번에 문제가 터진 안산 A 유치원도 상주 영양사는 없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정부가 공동 영양사 이 배치 기준을 다섯 곳에서 두 곳으로 줄였습니다.
어, 크게 줄인 거죠.
네, 네, 그렇습니다.
집중적으로 좀 관리를 해보겠다는 얘기로 풀이가 되는데, 근데 이제 사실상 이렇게 집단 식중독 같은 걸로 이제 유치원이 문을 닫게 되면 부모들 입장에서 아이를 어떻게 맡겨야 하나, 특히 또 맞벌이 입장에서는 더 심각할 수밖에 없잖아요. 이에 대한 대책이 좀 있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맞벌이 부부는 당장 돌봐줄 사람을 찾기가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죠.
예.
네.
일단 이번 안산 A 유치원의 사례를 보면요. 교육당국은 일단 전학을 가고 싶다고 하는 원아들은 예순네 명 있었는데 모두 다른 유치원으로 보내줬습니다.
예.
또 오는 십팔 일 유치원이 다시 문을 열 때까지 인근 초등학교에서 긴급 돌봄도 같이 실시하고 있습니다. 또 가정보육을 하는 곳도 있는데요. 그런 곳에는 아이돌봄 서비스도 지원을 했습니다.
네.
어, 교육부는 안산 A 유치원뿐만 아니라 다른 유치원이 장기간 문을 닫더라도 같은 조치를 시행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어, 미취학 아동들이나 이, 미, 미취학 아동들이니만큼 이 아무래도 학습과 돌봄이 끊기지 않도록 희망 원아에 한해 전학 조치가 일 순위로 고려가 되고요.
예.
네.
전학을 가고 싶지 않다면 지자체나 인근 학교와 연계해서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합니다.
네. 자, 뭐 좀 믿고 맡길 수 있는 환경, 특히 먹거리 문제 좀 꼭 좀 해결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. 네, 금창호 기자 수고했습니다.